아, 그야. 오빠가 혹시나 또 잊어버린 건 아닐까 해서.
진짜 기억 체크가 맞았네요. 내가 괜한 말을 한 걸까? 고개를 쭉 늘어뜨리는 기현이. 안 잊어버렸어.
정말요?
나는 안 잊어버렸다고 생각해.
그럼 몇 개 더 물어봐도 돼요?
그래. 못 믿겠으면 한번 물어봐. 꽤 오랜 시간을 그렇게 기현이와 질문을 주고받으며 시간을 보내고 나서야 기현이는 크게 한숨을 내쉬고 안심한 듯 딱딱했던 표정을 풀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잡고 있는 기현이의 손을 조금씩 만지작거리며 시선을 천장으로 옮겼다. 하, 누워있으니까 졸리네.
졸리면 한숨 자요.
어디 갈 거야?
안 가요. 오빠 옆에 있을게요. 아니면 뭐 자장가라도 불러줄까요?
어, 불러줘.
알았어요. <clears throat>
아! 아! 녹음돼 있을 줄 알았는데. 잠깐만. 나 녹음해줄 줄 알고 기다렸는데. 에반데. 조금씩 중얼거리듯 노래를 부르는 기현이의 청아한 목소리가 맑고 깨끗하게 방 안으로 울려 퍼지며 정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다. 아, 이런 걸 들려줘야지, 이런 걸. 트라우마, 어떤 사고, 경보음을 봐서는 화재의 재해로 추정, 증상, 기억상실 발동, 조건 아직 모르겠음. 그러니까요, 기억상실 발동 조건은 아직 맞아요. 오, 정리 되게 깔끔하게 잘해주셨네요. 고마워요. 훌륭해. 아주 훌륭해.
금방 다녀올게요. 조금만 자고 있어요.
정신이 몽롱해질 쯤에는 손에 머물던 따스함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다. 9월 30일, 유현이 기억을 잃기 하루 전인 지금으로부터 보름 전. 어? 하루 잃기 전이라고? <gasps> 엄청 중요한 스토리가 나왔는데요? 어?
일어났어요? 오빠, 나 알아보겠어요?
기현이. 어. 몸을 움직여 침대에 걸터 앉았다. 계속 이러고 있었어? 기현이는 침대 옆에 앉아서 내 오른손을 양손으로 꼭 붙잡고 있었다.
어디 가려고 해도 오빠가 꽉 잡고 놔주질 않았으니까요.
아, 미안. 응? 살며시 손을 놓으려고 하는데 기현이가 놔주질 않는다.
나도 안 놓을래요. 계속 이렇게 잡고 있을래.
기현아.
네?
굉장히 혼란스러운 마음을 애써 감춰보려고 하지만 기억을 잃거나 정신을 잃는 게 자주 있는 것. 그니까요. 좀 그런 것 같죠? 증상이? 좀? 차마 설명할 수 없는 혼란스러움이 나를 뒤흔든다. 뭔가 변화가 생긴 모양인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는 기현이의 얼굴이 눈에 선명하게 비춰진다.
응?
나는 분명 어제 알바가 끝나고 집으로 가서 잤는데 여긴 어디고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고 또 왜 환자복을 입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눈앞에 있는 기현이도 왜 여기에 있는지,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어떻게 기현이를 내가 만날 수 있었던 계기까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다. 다만 나는 최근에 두 가지를 잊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했었던 것 같고 현재 그 다짐을 잊지 않았다. 하지만 둘 중 하나가 어떤 것이었는지 도저히 기억이 나질 않는다. 그 무언가가 어떤 것인지도 모르는데 내가 그걸 기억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스스로 큰 자괴감이 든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내가 눈앞에 있는 이 여자를 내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잊어버려서는 안 될 사람이라는 것. 그 사실이 나에게 각인되어 기현이 앞에서 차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일 수 없었다. 내 기분을 알아차린 걸까? 기현이는 손을 잡고 천천히 쓰다듬으며 나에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기현아, 어떻게 잊어버리겠어. 저렇게나 예쁜 미소를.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네, 어떤 건가요?
우리가 같이 있었던 동안 그동안 있었던 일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만 처음부터 쭉 한 번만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순간 기현이의 몸이 움찔하며 표정이 굳는 모습이 보였지만
음,
이내 기현이는 꿋꿋하게 웃는 표정으로 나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잔잔하고 청량한 목소리로 천천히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스토리 슬프죠? 아이고, 눈물이 난다. 왜 더빙이 안 나오냐고. 나올 거면 끝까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한창 몰입 중인데 이걸 내가 해야겠냐고. 내가 해서 산통을 다 깨야겠냐고. 이 망할... 아닙니다. <laughs> 그동안 열심히 몰입하게 해줬으니까 좀 아쉬워서 하는 얘기예요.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처음 오빠를 만났을 때는 솔직히 진짜 아무런 생각도 없었어요.
너 집에 안 가?
응. 오빠 옆에 있을 건데?
그래요. 그래도 전과는 다르게 기현이를 기억하고 있다는 거. 근데 제 생각에는 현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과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9월 30일. 그러니까 유현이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현재의 유현이가 나는 내가 기억을 잃을 거란 걸 어떻게 알고 너한테 그런 부탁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탁을 한 지금 상황에 대한 떡밥을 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떡밥을 회수 중인 거죠. 회수 중인 거예요.
지금 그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대학도 안 다니고 이제 알바해서 돈 모은다며.
알바는 오빠 가고 나면 할 거야. 지금은 오빠랑 같이 있을래.
너는 오빠 가면 어쩌려고 그러냐?
어? 걱정시키면 오빠 안 가는 거야?
원래 유료로 기획되어 있었대요. 근데 이게 무료로 바뀌었대. 그게 근데 엔딩 이후에 스토리가 나온대요. 그 무료로 바뀐 이유가.
걱정시키면 더 빨리 갈 거다.
뭐야, 걱정되면 같이 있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내 맘이다.
오빠만만 있냐? 내 맘도 있거든?
몰라, 내 맘이 우선이지.
<laughs> 둘이 싸우는 거 봐라.
아, 들어오세요. 어?
응?
실례하겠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깨어나셨군요. 괜찮으세요?
네, 덕분에. 몸은 좀 어떠세요?
아, 전 괜찮습니다. 며칠 동안 깨어나지 않으셔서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그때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진짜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주인공이야. 왜냐면 기현이가 주인공의 목숨을 한번 구해준 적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거에 대한 지금 내용인 것 같아요. 네, 주인공인 것 같아.
음.
정말 평범하게 생긴 사람. 지금은 기현이의 입장에서 이걸 지금 서술하고 있는 모양이네요. 길거리에 지나다니다 몇 번 본 것 같은 그런 익숙한 얼굴이었어요, 오빠는.
아, 저는 한기현이라고 해요. 이쪽은 제 여동생인 기현이.
아, 안녕하세요. 그 뭐냐, 농담처럼 이야기하던 미연씨 전문 방송인 이쯤 되면 슬슬 레알인 듯. <laughs> 리얼. 추천하고 싶은 미연씨 게임 있으면 충분히 제가 수렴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시네요, 기현이. 그니까.
어, 어,
굉장히 머뭇거리는 행동이 좀 답답했었죠. 저는 이휴현이라고 합니다.
아, 거기서 그러고 있지 말고 이쪽에 와서 앉아요. 이것도 인연인데 같이 얘기나 나눠요.
아, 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아,
오빠가 구해줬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니 저렇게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의사분께 여쭤보니 알려주셨어요.
아,
오빠는 굉장히 머뭇거리며 의자에 조심히 앉고 왜인지 굉장히 들뜬 기현 오빠랑 조금씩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말도 편하게 하고 이것저것 얘기를 나누다가 오빠의 집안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남매랑 사정이 비슷해서 처음에 되게 놀랐어요. 다른 점이라면 부모님을 잃고 난 후 우리는 둘이었지만 오빠는 혼자였었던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빠는 다른 사람에게 기대는 것 없이 혼자 스스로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힘들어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오빠 만나러 온 거야?
네. 오빠는 여기서 뭐 하세요?
방금 <laughs> 친구가 병문안 왔다 가서 요 앞까지만 바래다 주고 오는 길이야.
아,
아! 이거 가져가서 형이랑 나눠 먹어. 선물 받은 건데 너무 양이 많네.
네?
오빠는 양손에 들고 있던 비닐봉투를 하나 건네주며 그렇게 말했죠.
선물 받으신 걸 이렇게 막 나눠줘도 돼요? 그래도 준 사람 성의가 있는데.
선물 받은 걸 버리게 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선물을 준 사람도 혼자서 다 못 먹고 버리는 것보다는 다 같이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걸 더 기뻐할 거야.
아, 그럼 잘 먹을게요.
그래! 나중에 보자.
어.
그럼 그 뒤로 혼자 사는 거야? 혼자 방 따로 구해서?
네. 며칠 뒤. 이런 몇 일 뒤라는 말은 없지 않나? 며칠 뒤 아니야? 며칠 뒤? 이런 말도 있었어요? 이런 말도 있어? 또다시 기현 오빠의 병실로 찾아와 저번에 하다 그친 이야기를 좀 더 깊게 이어나가고 있는데 괜찮다고는 하셔도 고모라면 분명 절 신경 쓰시려고 할 텐데 제가 조금 편하고 싶다고 해서 그분들께 민폐 끼치긴 싫었거든요. 그냥 제가 혼자 버티면 제 주변의 모든 사람이 저를 신경 쓸 필요 없이 행복해지니까 괜히 폐를 끼쳤다가 미움받으면 정말로 혼자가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혼자서 버텨왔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하게 들으면 들을수록 지금 오빠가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신으로 변해갔어요. 외로움이 싫어서 삼촌이나 오빠한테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저와는 달리 오빠는 자신이 혼자 남게 되더라도 외로워지더라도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오빠의 마음을 그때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죄송해요, 오빠.
아니야! 괜찮아. 로비에서 혼자 무거운 가방 때문에 낑낑거리고 있을 때 오빠는 당연하다는 듯이 와서 저를 도와줬었죠. 왜? 팔 아파?
네?
욱신거리는 팔을 조금씩 주무르니 오빠가 말을 걸어왔어요.
아, 네. 어제 집 정리하려고 혼자 물건들 좀 옮기려다가 무리를 좀 했나 봐요.
혼자서?
네. 이것저것 쓸데없는 것도 많이 보이고 신경 쓰이기도 해서.
아픈데도 정리는 끝까지 다 한 거야?
네?
응? 너라면 한 가지 일을 잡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꿋꿋하게 해낼 것 같아서. 아니 뭐 그냥 한번 해본 소리야. 신경 쓰지 마. 아니다. 방금 말 취소.
네?
너 이거 가방 옮기려다 포기했잖아.
그건 오빠가 들어준다고 해서 맡긴 거잖아요.
나한테 맡겼으니까 포기한 거지.
그럼 그거 다시 줘요. 내가 들고 갈래요.
싫어. 내가 될 거야.
그럼 방금 오빠가 한 말 빨리 정정해요. 내가 포기한 게 아니라 오빠가 뺏어간 걸로.
그게 그렇게 중요해?
네, 중요해요.
<laughs> 알았어. 일 뺏어가서 미안해.
아...
제 머리를 손으로 살짝 퉁 치면서 오빠가 미소를 지었을 때 왜일까? 그때 오빠가 좀 잘생겨 보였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때보다 오빠가 더 잘생겨 보였을 때가 있었어요.
아야야야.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축 처진 채로 팔을 조금씩 주무르며 걷는데 앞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걷다가 코너 쪽에 놓인 작은 안내 TV에 머리를 들이받았었어요. 응? 뭐야? 왜 그래? 괜찮아? 머리를 움켜잡고 주저앉은 제 모습을 보고는 오빠는 멀리서 헐레벌떡 뛰어왔었죠. 사실 아픈 건 그때 그 오빠가 달려와줄 때 이미 다 나은 것 같았어요.
오빠, 멍 때리고 걷다가 여기에 머리 박았어요.
근데 그냥 어리가 한번 부려보고 싶어서 그 TV를 가리키며 그렇게 말했더니 세상에! 괜찮아? 어디 부러지진 않았어? 온갖 오두방정은 다 떨면서 부딪힌 곳을 이리저리 살펴봤었죠.
응?
제가 아니라 제가 박았던 그 TV를 말이에요. 야! <laughs> 야! 이런 비싼 거에다 들이받으면 어떡해! 큰일 나! 이거 어디 부서진 거 아니야? 어쩌지? 리얼 현실적. 오빠는 그냥 장난치듯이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아, 미친놈이다. 어? 기현아! 괜히 그게 갑자기 막 짜증나고 그래서 그냥 도망쳐버렸어요. 실화냐 진짜로. 아, 여기 있네. 일단은 자리를 피한다고 피하긴 했는데 또 오빠가 쫓아와주니 기분이 싹 풀렸었어요. 그래도 막상 뛰어서 도망왔으니 나도 오빠한테 한번 장난치고 싶어서 복도 맨 끝쪽 구석에서 그냥 무릎을 끌어안은 채 얼굴을 푹 숙이고 괜히 훌쩍거렸어요. 나 삐졌으니까 빨리 좀 달래줘요 라는 식으로. 기현아, 장난쳐서 미안해. 많이 아팠어? 정말 미안해하는 건지 오빠는 진지한 목소리로 바로 내 앞에 앉아서 아까 전에 머리를 박고 움켜잡고 있었던 머리를 천천히 쓰다듬어 줬어요.
오빠는 나보다 TV가 더 걱정돼요?
아이고, 눈물 글썽이는 것 봐. <laughs> 어떡해. 아니야. 장난이었어, 장난. 진짜 미안해.
살짝 얼굴을 들어서 오빠랑 눈을 마주보니까 정말로 미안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게 왜 기분이 좋았던 건지.
됐어요.
또 그게 재밌어서 조금만 더 장난쳐보려고 했는데 진짜 미안해. 아, 맞다! 대신이라곤 뭐하지만 이거 줄게. 조금 전까지 계속 들고 있던 비닐봉투에서 뭔가를 꺼내서 포장지를 뜯고 제 팔을 살며시 잡아서 커다란 파스를 양쪽 팔목에다 하나씩 붙여주고는 제 손에 딱 맞는 손목 보호대까지 끼워줬어요.
뭐예요, 이게?
너 아까 팔목 아프다고 했던 게 생각나서 편의점 가다 보이길래 사왔어. 내가 이거 해줬으니까 이제 화 풀어주면 안 될까? 응? 저 봉투 나한테 달려왔을 때부터 들고 있었는데 내가 화나서 화를 풀어주려고 사온 게 아니라 오빠는 내가 팔이 아픈 걸 기억하고 따로 챙겨주려고 한 거였었던 것 같았어요. 그래도 크게 박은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혹 같은 건 없네. 그때 거리가 꽤나 가까웠어요. 바로 내 앞에 오빠의 진지한 얼굴이 있고 오빠가 손을 뻗어서 아까 내가 머리를 받았던 부분을 살살 문질러줄 때 이 사람은 정말 나를 생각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왠지 모르게 계속 오빠한테 마음이 갔었던 것 같아요.
조금 늦은 시간, 원래는 벌써 집으로 돌아갔을 시간에 오빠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호기심에 병실 앞으로 찾아 문만 살짝 열어보는데 장난으로 놀래켜주려고 확 들어가려다 오빠를 발견하고는 급히 제자리에 멈췄어요. 오빠는 울고 있었어요. 크게 엉엉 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서 서러움에 복받쳐서 나오는 울음을 억누르듯 그마저도 밖으로 표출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는 것처럼 이불 속에 얼굴을 파묻은 채로 작은 소리였지만 정말 서럽게 조용히 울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조용히 문을 닫고 집으로 발길을 돌렸어요. 분명히 봤지만 일부러 못 본 척했어요. 그리고 저는 오빠가 그렇게 혼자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늘 누군가에게 서러움과 슬픔을 받아주길 원하던 제가 이번엔 오빠의 서러움과 슬픔을 받아주고 싶다고. 늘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아오고 늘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아오던 위로를 이번에는 내가 먼저 오빠에게 주고 싶다고. 짧은 생각이었지만 그 생각은 깊게 제 마음에 자리 잡았고 특이한 계기일지도 모르지만 제 스스로 오빠에 대한 감정을 확신했던 순간이었어요.
어? 오빠 눈이 왜 그래요?
뭐가? 오빠랑 같이 바람 쐬러 병원 입구에 나왔을 때 오빠가 혼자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도 못 본 척한 지 며칠 정도 지났는데도 눈은 아직도 부어 있었어요.
울었어요?
살짝 떠보는 묻는 제 질문에 어? 이거? 양파즙 먹다가 눈으로 튀어서 울었어.
어.
이런 걸 먹어야 되는 것도 싫은데 눈에 튀어버리니까 되게 서럽더라. 혼자 피식거리며 대답하는 오빠가 그때 되게 안쓰러웠어요. 그 웃음 속에 감정을 감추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보였거든요.
바보같이 뭐예요 그게.
<laughs> 그러게. 어이가 없어서 울었다 진짜.
오빠는 웃으면서 그렇게 말했지만 알고 있었어요. 오빠가 요즘 평소랑 달리 우울해 보이는 것도. 슬쩍 떠보긴 했지만 생각했던 것처럼 오빠는 절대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려고 하지 않았어요. 항상 혼자서 괴로워하고 울고 분명히 제가 오빠 옆에 있는데도 같이 있는 것 같지가 않아서 좀 섭섭했어요. 어떻게 해야 자연스레 오빠를 위로해줄 수 있을까 방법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오빠가 만약 또 혼자서 울고 있으면 들어가서 달래주는 것. 사실 가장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왜 생각을 못했을까요?
응? 어라,
어? 기현이? <laughs> 이런 시간엔 무슨 일이야? 저번처럼 몰래 살짝 문을 열고 고개만 내밀었는데 그때와 달리 침대에 앉아서 나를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오빠랑 딱 눈이 마주쳤어요.
오빠는 이렇게 불 다 꺼두고 뭐 하세요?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와서 그냥 앉아있었어.
들어가도 될까요?
아, 응! 들어와. 근데 무슨 일이야? 할 이야기라도 있어?
네.
뭔데?
오빠가 요즘 기운이 없어 보여서 달래주러 왔어요.
응?
힘들죠, 오빠.
<laughs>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안쓰럽냐? 안쓰럽나요? 침대 앞에 의자를 대고 앉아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오빠의 손을 살며시 잡았을 때 미세하게 오빠의 손이 떨리는 게